어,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보신 영화에서 구단주 강정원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개봉 전인데 이렇게 찾아와서 영화 봐주시는 거 정말 진심으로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추위 뚫고 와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어, 좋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음 주 수요일날 개봉하니까요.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그 씨지브이 에그지수 이런 것도 잘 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보다는 이 무대에 어, 저희 핑크스톰 선수들 그리고 송강호 선배님 그리고 신현식 감독님이 또 박수를 받아 마땅한 저희 일 승을 향해 달려간 어, 주역들이기 때문에 박수 크게 한번 주시면 네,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조금 더, 조금 더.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일승 만든 신현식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차가 엄청 막히는데 저희도 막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이 추위와 교통 체증을 이겨내고 어, 개봉 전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여러분들 백칠 분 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드리려고 마지막까지 어, 핑크스톰처럼 어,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백칠 분이 저희 인생의 일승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쟁취가 됐으면 좋겠고 어, 십이월 사일도 기억을 해주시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응원을 해주시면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아, 지금 영화 다 보신 거죠? 네. 재밌게 보셨으면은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럼 주변에 좀 얘기 좀 해주시고요. 혹여라도 좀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아무 말씀도 하지 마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일승이 이제 제목이 일승인데 배구의 일승, 뭐 스포츠 영화의 일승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실 텐데 이제 뭐 그렇, 그렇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아 이게 스포츠를 떠나가지고 내 개인적으로 내, 나의 어떤 일승은 과연 뭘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주 작, 작지만 우리가 살아갈 때 막 이렇게 좀 힘들 때도 있고 또 좌절할 때도 있고 어, 좀, 어, 안 좋을 때도 있고 이런데 작은 용기를 얻고 내가 자신감을 회복하고 어, 얼마든지 일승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을 가진다면 그게 진정한 일승이 되지 않을까, 그게 백승이 되고 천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 영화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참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저 영화 찾아주셨는데 어, 이 시간이 아깝지 않고 어, 자꾸 생각이 나고 그래 나만의 일승이 과연 뭘까, 에, 그런 어떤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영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터 강지숙 역할을 맡은 신윤주라고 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다가올 여러분들의 일 승도 항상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보라 역을 맡은 장세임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번만 보기에는 아쉬운 영화인 것 같아요. 한 다섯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일 승에서 이민희 이진 역할을 맡은 시은미라고 합니다. 저는 실제 배구 선수였었고요. 여러분들, 저는 영화 일 승을 하면서 저의 일 승이 이루어졌고요. 여러분들의 일 승도 이루시길 바라면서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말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유키 역할의 이민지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하루하루 이제 연말까지 작은 일승들이 모여서 우승보다 더 기쁜 행복을 가지시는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개봉이니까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냥.